우리 대전 마지막 부분이죠. 예. 특별히 월요일, 화요일 말씀에 예, 죽은 자의 부활, 주님 안에서 다시 부활하고 주님과 영생을 누린다, 그런 말씀 쭉 있었고요. 주님의 재림과 부활과 영생, 그래서 그걸 믿는 사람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밤에 속하고 자고 게으르고 그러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부활과 영생과 소망의 삶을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천국의 보배로 회심해야 되고 양육해야 되고 보배들로 세워져야 된다. 그냥, 그냥 죽으면 끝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 가서 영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 삶, 합당한 삶이 필요하다. 오늘은 끝부분인데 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위한 권면을 합니다. 그렇죠? 예. 게으른 자는 훈계하십시오. 게으르다 말은 규모가 없다, 줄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지금 딴짓거리 하지 않습니까? 딴 데로 벗어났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 도와주면 안 돼요. 더 이상하니 가지 않습니까? 거리 가면 안 된다고, 그 길이 아니라고, 회개하라고 이렇게 훈계해야 된다고 말해요. 그 다음 마음 약한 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사람은 수줍고 연약하고 흔들리고, 그런 사람 훈계하고 꾸짖으면 역효과가 나지요. 그런 사람들은 격려해 줘야 돼요. 힘내라고, 잘하라고, 괜찮다고 이렇게 해줘야 되죠. 힘이 없는 사람이 있지요. 넘어지든지 포기하든지 그런 사람은 붙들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힘이 되어 주십시오. 어린아이 같으면 힘이 없으면 힘이 되어주고 도와줘야 되겠죠.
하나님의 교회 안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규모 없는 자는 훈계하고 약한 자는 격려해주고 힘이 없으면 도와주고 끝들이에 인내로 대하십시오. 사랑은 오래 참지 않습니까? 자기 자식도 참고 지켜보는 거지요. 기다려주는 거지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 사랑한다면 인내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줘야 되겠죠. 벗어나서 규모 없기도 하고요. 약해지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함께 안아주고 함께 용납하고 인정하고 함께 가야 된다. 특별히 십오 절은 선으로 이기십시오 그 말이죠. 악도 선으로 이기고 선을 행하는 것이 결국은 사랑이고 승리합니다. 악을 행해서 좋을 일은 없지요. 피해주지요. 원망받지요. 욕먹지요. 평가 나빠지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백성들, 그리스도가 머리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서로서로 선하게 대하고, 이 선하다고 하는 거 얼마나 귀하고 좋습니까? 오늘 아침 모든 사람을 인내로 대하길 원합니다. 그런 기도와 모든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선한 마음, 사람을 볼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렇지요? 뭔가 좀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좀 더 기도해 줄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좋지요. 근데 뭐 그냥 보기 싫고 너는 이러니까 안 되고 이렇게 나오면 그건 아니죠. 양육자의 마음, 부모의 마음은 좋은 것을 보려고 그러고 좋게 생각하려고 그러고 인내하고 선을 베푸는 거죠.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양육, 유모의 마음, 아비의 마음, 선한 마음, 선한 마음을 갖고 선을 베푼다면 누가 그 사람을 반대하고 누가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도 우리에게 그 인내로 대하고 선을 베푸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도록, 그렇게 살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참 기도 중요하거든요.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은 너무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또 짧은 구절이고요. 이 구절은 무슨 말씀일까? 예배의 삶이죠. 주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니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계시는데. 그래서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합니다. 믿으니까요. 부모님이 계신데 어린아이들이 뭐 어떻게 걱정하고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이 항상 기뻐하라, 즐거워라, 이게 좋은 믿음이고 좋은 예배지요. 예. 바울과 실라가 매맞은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지 않습니다. 기도, 기도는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 주님과 교제, 주님과 대화, 주님과 연결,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가족끼리는 마음이 연결되어 있죠. 하루만 안 보여도 어디 갔나, 하루도 아니지 않습니까? 뭐다나, 이게 마음이 연결된 겁니다. 우리 주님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어. 늘 감사하든지 기도하든지 간구하든지. 주님과 연결된 사람이 생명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모든 일에 감사하시오. 감사를 어떻게 할까? 신령한 노래, 찬미라고 에베소서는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예수 잘 믿는, 예수 안에서 예수 잘 믿은 사람은 그렇게 산다고 말해요. 성령 충만하니까 기도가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고 기쁨이 있죠. 이 말을 얼핏 보면은, 야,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살 수 있나? 어? 어떻게 항상 기뻐해?
세상에 속상한 일도 많고 참 어려운 일도 많은데 바보가 아닌다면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쉬지 않고 기도하라면 기도만 하란 말이냐? 모든 일에 감사. 하, 이건 너무 너무 이건 좀 이론적인 게 아닌가? 어? 아, 우리가 이거 감당할 수 있을까? 그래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 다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 잘 믿고 예수 안에 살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사는 것이 축복입니다. 이게 뭐가 있다고 되겠어요? 뭐, 뭘 가진다고 되겠습니까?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 잘 믿고 성령 충만하게 사는 것 하나님의 뜻이죠. 예. 이렇게 산다면 그 참 그 영혼이 복된 영혼이고 믿음도 좋은 믿음이고 행복한 사람 아니겠어요? 여러분의 가족이, 아내나 남편이, 자녀들이 이렇게 산다고 하세요. 늘 좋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천국이 따로 있겠어요? 네. 근데 반대로 항상 막 불평하고 막 기도란 것은 없고 모든 일에 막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산다면 그거 뭡니까 그거예요. 문제는 내 중심에 예수님 계시냐. 예수님 안에 예수와 함께 예수님 모셨어요. 내가 예수님 품 안에 있어요. 참 예수 안이란 말이 참 유명한 말입니다. 잘 믿는 사람은 항상 예수 생각하고 예수님 부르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찬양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기쁨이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 정신 안 빠지, 빠진 사람 아니고 어떻게 그럴 수 있겠나? 기쁨이란 것이 성령이란 말하고 같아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고 그 다음 기쁨이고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은 기쁨이죠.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그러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은혜가 내 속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제가 언제 말했지요? 내가 여기 개척하기 전에 성전교회 면소재지입니다. 참 그때 저도 기도 많이 한다고 했어요. 참 그랬는데 어, 라이벌 교회가 있어요. 그 합동측이에요. 나는 라이벌 안 삼은데 우리 집사들이 엄청 라이벌을 생각하더라고. 그래갖고 아무개가 그 교회 갖고 뭐 어쩌고 뭐 그가 전도한다면 막 우리도 막 하려고 해야 다녀 그래. 근데 한전 다닌 남자인데 어, 부인은 뭐 그때는 직장 안 갈 때니까 그리고 부부가 왔는데 뭐 우리 교회 오라고 어쩌고 그런데 그분들이 합동측 같더라고. 얼굴은 알죠. 또 교회 앞에 살고. 근데 새벽기도 끝나고 또 이렇게 쭉 나가니까 그 여자도 새벽기도 끝나고 나오고. 그 그때는 새댁이었겠지요. 뭐 그때 에, 나도 서른 초반이었으니까 서른 서너 됐을 때고 말이야. 새벽기도 뭐 꽤 됐는데 길게 하고 온 것 같더라고. 오면서 하, 저하고 혼자 막 찬송을 콧노래를 부르더라고. 내가 딱 모습 보니까 하, 기도하고 은혜 받아서 자기가 좋아서 노래를 막 부르고 와. 내가 목사고 나도 기도하는데 부럽더라고. 그래, 좋은 믿으면 기도 많이 하고 은혜 많이 받으면 기쁨이 있고 콧노래가 나오고 찬송이 나와야지. 근데 어떤 여자는 기도 밤낮 하고 가고 집에 가서 성질낸 여자예요. 괜히 애들 막 때려잡고 소리 지르고 막 화내고. 그러면 애들이 아, 새벽기도 가서 무엇한테 저렇게 화를 내냐. 시험 듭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오. 가거든 기도해주고 다 기도해주고 찬양하고 좋아하고 행복이 따로 있잖아요. 예수 안에 천국이지요. 성령이지요. 진짜 잘 믿어야 돼요. 진짜 기도해야 돼요. 예수 안에 살아야 돼요. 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웃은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그러고, 교인들 약하면 좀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인내하고, 이게 좀 선배가 할 일 아닙니까? 크게 좀 선배나 나이 드신 분이 인자 어린아이 같은 새신자 보면서 그렇게 좀 지켜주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다 뭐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엄청 시험 들고 그럽니다. 안 됩니다. 좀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녀를 보는 듯한 마음. 그렇죠?
자식이 어리고 부족하지만 안타까운 마음, 긍휼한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보죠. 그게 없으면 목자가 아니에요. 유모의 마음, 아비의 마음이 그런 거죠. 예. 십구 절 성령이 일하신답니다. 소멸치 말고 그랬어요. 불길이 막 타올라요. 끄지 마라 이 말이에요. 성령은 여러분 안에서 기도해야지, 감사해야지, 찬양해야지, 주를 위해 살아야지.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그럼 따라가고 순종하면 성령은 더 나를 감동해 주셔요. 네, 이걸 소멸하니까, 막으니까, 불순종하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성령은 여러분 안에 기도하도록, 순종하도록, 주님 사랑하도록 그렇게 감동을 주실 겁니다. 그거 꺼서는 안 됩니다. 이 뭔가 불길이 좀 타 있어야 열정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억지로 예수 못 믿어요. 뭐 집사고 권사고 목사라 해서 막 그냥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억지로 하려면 그거 참 피곤해요. 내 안에서 뭔가 좀 감동이 오고, 내 안에서 열정이 생기고, 내 안에서 성령이 좀 타올라야 돼요. 그래야 힘을 주시든 마음을 주시든 은혜가 있든지 그러지 않습니까? 성령을 의지하셔야 돼요. 성령의 힘으로 해야 돼요. 억지로 안 돼요. 차라리 성령이 없으면 그냥 봉사거나 전도하지 마십시오. 해봐야 오망만 되고 힘만 들고 남에게도 도움도 안 됩니다. 예. 성령이 일하신다는 거 아주 좋은 말입니다. 예. 그 다음 예언의 말씀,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지 마라 말. 언제나 말씀은 귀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말씀이 하나님입니다. 묵상하고 가슴에 있고, 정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거, 묵상한다는 거, 암송한다는 거 귀한 겁니다. 선한 것은 붙잡고 악은 멀리 하십시오. 당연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한 자를 가까이 하지. 악한 자가 있지요. 죄악이 있지요. 유혹이 있지요. 선한 것은 붙잡고 악을 멀리하라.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영혼과 육신, 영과 혼과 몸을 다 예수 오실 때까지 지켜주기를 기도합니다. 이 우리의 기도가 돼야 할 줄 압니다. 주님 오실 때 주님 앞에 서도록, 주님의 흠없는 아름다운 신부가 되도록 우리를 깨끗하게, 몸도 깨끗하게, 마음도 깨끗하게, 영도 깨끗하게 지켜달라는 그런 기도. 평강의 하나님, 내 영혼도 평안하고 삶도 평안해지도록 기도해야 하겠지요. 예. 그 다음 하나님은 신실하고 믿음직하고 진실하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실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겠죠. 예. 이십오 절 다시 기도를 부탁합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기도란 건 많이 필요합니다. 서로 기도 제목을 부탁하고 가족끼리 기도를 부탁하고, 어려울 때는 정말로 가족이 먼저 기도로 믿음으로 하나 될 때입니다. 나쁜 것만 아니에요. 정말 깨어날 때고 믿음으로 성령으로, 그렇죠. 기도해 주세요. 기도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 하루에 세 시간에도 기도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 기도를 부탁해야 되죠. 교회도 기도가 많이 쌓이면 힘이 있어요. 기도가 적으면 엄청 시험이 와요. 괜히 마귀들이 역사를 해요. 골치 아파요. 믿음의 사람은 잠을 자고 믿음 없는 사람은 날뛰고 큰소리치고 꼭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많이 하지 내가 부족하면 다른 분들이 기도하도록 중보기도실에 기도를 부탁하든지 가까운 분에게 기도를 부탁하든지. 그렇죠. 어떤 분은 중보기도실에 기도를 부탁하고 밥을 한 끼씩 산 분도 있어요. 조금 더 정성스럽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 지혜로운 거지요. 물론 내가 밤낮 기도하면 좋아요. 그러나 자기 형편이나 건강이나 삶이 그렇게 안 될 때는 다른 분의 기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가 교회가 끊어지면 동력이 상실된 거예요. 힘이 없으면 마음만 있지 아무것도 안 돼요. 기도는 동력이 있지요. 힘이 있지요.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니까. 기도해 주세요. 아니, 바울 사도같이 성령 충만하고, 그렇죠. 은사가 있고 헌신되고 그런 분도 기도 부탁하잖아요. 누가 나를 위해 기도해 줄까? 이 바쁜 세상에 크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부탁을 해야 되고 품앗이를 해야 되고 목장 모일 때마다 서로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기도를 받아야 됩니다. 리더는 리더대로 기도가 더 필요해. 은사가 더 필요하고 성령 충만이 필요하니까. 리더가 맥이 없고 리더가 짜증나고 리더가 낙심되고 리더가 불안하면 이건 뭐 길이 없잖아요. 예? 해달라고 그래야 돼. 부모님 마찬가지죠. 엄마가 힘들고 짜증나고 막 괴로우면은 이건 뭐 오염만 시키는 거지. 야, 얘들아, 우리 집의 축복은 엄마를 위해 기도하는 거다. 엄마가 은혜가 충만하면 다 축복이 되지. 기도 부탁 중요합니다. 좋은 신앙생활은 기도를 부탁하고 나도 기도해주고 기도로 품앗이하고 이런 게 좋은 겁니다. 가장 좋은 봉사, 정말 좋은 이웃사랑은 어려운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아요. 정말 기도는 마음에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 많이 한 분은 기도 제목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 기도합니다. 예. 자, 이십육 절은 인사지요. 입맞춤, 사랑의 인사.
그냥 우리처럼 손만 잡고 넘어가요. 안아주고 볼을 비비고 뺨에다 입을 맞추고 얼마나 그 사랑스러운 인사. 그렇죠? 교회에서 인사도 잘 안 하고 그냥 그냥 끄떡하고 그냥 사무적으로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아, 정말 반갑게 하고 사랑으로 대하고. 왜요? 그게 사랑이니까요. 교제니까요. 거기서 아까 십사 절 약한 자 격려가 되고 힘이 없는 자 도와주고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인내하고 좀 그래도 선으로 대하고 어떻게 할 것입니까? 기도해 준다든지 정말 정답게 인사한다든지. 외로운 사람, 혼자 독거 이렇게 하신 분들, 혼자만 사니까 얼마나 외롭습니까? 바쁜 세상에 자식이 얼마나 찾아오겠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오면 교인들이 손을 잡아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그게 엄청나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 맛으로 교회 나온다는 분도 있어요. 서양은 거의 그래요. 동양도 지금 거의 그렇게 됐어요. 자칫하면 좀 잘생기고 젊고 멋있으면 인사하고 조금 뭐 나이도 좀 드시고 뭐 냄새도 난 것 같고 뭐 노인 그러면 손도 안 잡으려고 그건 좀 아니지 않냐. 그런 분일수록 사랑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멘이 안 되신 모양이지. 응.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게 신상에 좋을 겁니다. <laughs> 성령이 도와주니까. 우리 참 이게 잘 안 되지요. 예, 그래서 참 나도 해볼란데 잘 안 돼요. 우리 미국에서 목회하고 오신 분은요, 내가 그 교회 가봤더니 막, 막 머리를 막 잡아갖고 막 <laughs> 그래서 어, 나도 충격받아 버렸어요. 자기 집사님 이렇게 예배 끝나고 나가는데 아, 집사님 막 머리를 잡고 여자 빠마한 머리를 막, 막 잡아갖고 막 흔들고 막 그래서 막 안아주고, 야, 미국은 저런 같구나 생각했는데 싫어할 리는 없잖아. 목사님 여러분 막 안아주고 막 머리 해주면 싫겠어요? <laughs> 나는, 나는 어려울 것 같아. <laughs> 좌우지간 사회가 갈수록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새벽에 나오신 분들이 막 그런 운동을 벌려야 이런 냄새가 좀 나고 나머지도 좀 그런 분위기가 되지요. 이게 되지요.
교회 온 사람 그렇게 좋아서 온 사람 많지 않아요. 뭔가 어려워서 온 거예요. 교회는 그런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다 어려움이나 기도 제목이나 인간의 한계 느끼고 오신 분들이 상처받기 쉬워요. 따뜻하게 대해줘야 되고, 그렇죠? 예. 우리가 뭐 특별하게 안 해도 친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선이라는 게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뭐 얼마나 선을 베풀겠습니까? 조금 더 힘이 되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인사 잘하고. 오늘 이십육 절도 명령이에요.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 인사를 나누라. 한국은 참 어렵지요. 한국처럼 고개만 까딱한 나라는 없는 것 같아. 내가 다녀봐. 동남아 가도 다 부둥켜 안아주고 막 허그를 하고 전 세계가 그러지. 완전히 우리는 공, 공자님, 공자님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 제자 아니에요. 공자 싹 버리고 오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입맞춤으로 인사하라 <laughs> 해야 되지요. 아멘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자가 남을, 남을 사랑하면 남만 좋은 거예요. 사랑한 자가 더 풍성해지고 여유로워지고 더 마음이 좋아지죠. 오늘 말씀 중에서 저는 이십육 절을 제일 숙제로 삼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십팔 절 은혜. 은혜가 왔어요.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맞아요. 더 은혜 충만하고 은혜 감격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